네, 안녕하세요. 뚝딱 상한가 쌍남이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들 건강도 좀 주의하시면서 어, 제 사칭도 함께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어, 영상 시청 전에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의 유진로봇 요놈의 자식 오늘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일 퍼센트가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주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락하던 주식이었다. 하락 추세가 나오는 주식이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어요. 자, 의미 있는 고점과 의미 있는 저점을 그대로 이었는데 파동 자체가 점점 내려가는 것은 맞지만 거래대금은 크게 변화가 없어요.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하는 구간, 발생하는 구간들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이 수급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한다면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 근거를 얻어가는 영상이 될 겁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고개를 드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자, 생각해 볼게요. 어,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자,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돈이 들어왔던 거, 들어왔던 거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자, 곰곰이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 사이에 눌림 구간이 있단 말이죠. 이 눌림 구간에서 거래대금 발생합니까? 발생하지 않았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상승 구간, 크게 상승을 할 때 거래대금 수요가 들어옵니다. 수요가 들어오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시장의 자연스러운 흐름까지 나와 주었으나 역시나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자, 주가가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할 때는 거래대금 요때만 발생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날 무슨 일이 있었죠? 이렇게 음봉이 나왔던 구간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 음봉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첫 번째, 로봇 청소기 사업을 중단하겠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고. 어? 유진로봇이 애초에 로봇 청소기 사업 주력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던 것도 아닌데 그거 중단한다고 이렇게 주가가 이날만, 이날만 무려 이십이 퍼센트 하락을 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이때 정말 당황한 주주분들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속으면 안 된다는 거야. 어? 지금도 뭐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신 분들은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어? 로봇 청소기 사업 때문에 올라간 것도 아니었는데 이때 공시가 나와주면서 하락을 한다고. 왜 떨어지겠냐? 털어내는 거지. 왜? 털어냈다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 하면은 바로 여기 있어. 이거 이해 안 되면 진짜 답답해요. 뭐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천구백억이라는 거래대금이 다음날 바로 들어와요. 주가 이십삼 퍼센트 급등합니다. 어? 그러면은 세력들이 이거에서 수익을 받느냐? 라는 말을 하는 사람 없겠죠? 아니 이날 구백삼십억 팔고 이날 다시 돈이 들어왔는데 이천삼백억이요. 응? 자, 정리하자면은, 자, 첫 번째 음봉에서, 음봉에서 악의적인 보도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이십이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거래대금이 구백오십억이었어요. 두 번째, 그 다음날 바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호재가 없었습니다. 호재가 없었는데 주가는 다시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해요. 거래대금은 천구백억이었다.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털어내려고 얼마나 발악을 합니까? 털었다가 바로 담아버리는 그림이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이 번 자리. 그죠? 이 번 캔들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주봉상 보니까 돈 들어오고 돈 들어오고 나간 흔적이 없어요. 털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주가는 다시 눌려주면서 바닥을 잡고 있어요. 근데 올라가다가 윗꼬리 살짝 다죠. 이게 바로 매수 타점인 거예요. 매수 타점입니다. 지금 유진로봇은 아직 호재가 나온 것도 없어요. 제가 중요한 하나 말씀드릴 건데 이 호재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하신 분들, 자, 근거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저도 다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제가 십 초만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텔레그램방 금전적인 요구 드리면서 입장시켜드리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냥 상단에 있는 으로 뚝딱하고 남기시면은 저 쌍남이가 뚝딱하고 이 링크를 드릴 거예요. 무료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릴 건데, 오늘 제가 개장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오늘장 뭐 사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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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세 가지 종목을 뚝딱 드렸습니다. 자, 뚝딱 남기라는 거예요. 그죠? 계속 뚝딱거리는 거 보니까 뚝딱 안 남기면은 심상치가 않아. 그죠? 남겨야 되는 거야. 가족! 우리 가족 아닙니까? 자, 우리 가족분들께 뚝딱하고 계속 남기라는 어필하고 있어요. 그죠? 코난 테크놀로지 제가 정확하게 시초가 매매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대로 올라가 버리죠. 목표가 도달해 주었고요. 자, 그대로 한번 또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역시 어때요? 시초가 매매를 했으면은 그대로 제가 바랬던 목표가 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 전에 여러분께 뭐라 그럽니까? 시초가 진입하셔라 목표가 잡아드리죠. 여기서 팔라는 거지. 시초가 진입해서 그냥 얼마나 편합니까? 시초가에 사서 목표가 도달할 때 팔면 되잖아요. 미리 걸어놔도 되고, 주식을 아무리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도 저와 함께 하시면은 뚝딱하고 수익이 나온다라는 사실이죠. 그죠? 현대무벡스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역시 어때요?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 안내를 드렸었고 목표가 구간까지 뚝딱하고 도달을 해버립니다. 자, 뚝딱 도달했어요. 자, 뚝딱 남겨야겠죠? 자, 뚝딱하고 제가 답장 드립니다. 이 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유튜브 스타가 되고 나면은 이 무료방 추가로 제가 만들겠습니까? 그 전에 제가 힘들 때 함께 하셨던 분들께 이 무료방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유진 로봇은 제가 어, 영상에서 모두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이 수급의 변화들 제가 분명히 포인트를 잡아드렸어요. 그죠? 털고 가려고 하는 움직임, 담았던 움직임, 담았던 움직임, 이게 전부 다 매집이에요. 얼마나 크게 가겠습니까? 목표가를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만 원, 삼만 원 충분히 갑니다. 왜? 아, 제가 중요한 거 말씀드린다 그랬는데 말씀드리고 끝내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을 거라 믿습니다. 뚝딱뚝딱도 잊지 않았죠? 뚝딱하고 <laughs> 자, 남겨주시고 제가 포인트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이거 들으면 깜짝 놀랄 거예요. 뭐냐면 팔월 삼십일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유진 로봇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따라가는 종목 아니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니까 유진 로봇은 레인보우 분위기 따라간다. 아, 물론 그 말에 일정 공감을 합니다. 다만 팔월 삼십일에 있었던 일을 안다면은 뭐야? 라는 질문이 나와요. 팔월 삼십일 정확하게 좀 확대를 해주고, 자, 팔월 삼십일 보시면은 날짜 보이시죠? 유진 로봇이 이천칠백억이라는 거래대금 붙습니다. 올라가는 날이에요. 어? 올라갔네. 자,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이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실려있는 거래대금 이천칠백억이에요. 자, 그대로 레인보우로보틱스 볼게요. 중간에 나가신 분들 이거 모른단 말이에요. 이거 알면은 기가 막힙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한가가 나왔던 날 바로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팔월 삼십일 날 정확하게 팔천삼백억이라는 거래 대금이 들어왔다. 자, 그림이 그려지시죠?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는 언제 올랐다? 팔월 삼십일 올랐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그 다음날 올랐다는 거예요. 따라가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따라가는 종목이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그보다 먼저 움직인 종목이 바로 유진로봇이고, 그렇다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수급들, 털고 가려고 하는 움직임들, 우리를 얼마나 털고 털고 털어야 가겠냐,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만 좀 빼라, 올려라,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렇게 좋은 주식을 이런 고점에 들어가면 고점에 들어가면은 기다리는 시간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잡아놓고 타점과 시기가 애매하니까 기다리다가 손절하고, 추가 매수인데 또 빠지니까 손절하고, 그죠? 올라오니까 팔아버리고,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왜 본전이 나갑니까? 그래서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 오늘장 뭐 사지? 이것만 하셔도 안정적으로 수익 난다. 목표가도 안정적으로 잡아드리고, 유진로봇도 제가 대응 도와드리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 늘 봐주시면서 저를 스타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버셔야 저는 유튜브 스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뚝딱하고 스타를 함께 만들어주세요. 자, 이방 같은 경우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없이 운영을 합니다. 저 유튜브 스타가 되기 위해서 허튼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대장격 종목들만 엄선해서 안내도 드리고 있고요. 어, 유진로봇에 대한 분석은 영상에서 이쯤 여기서 공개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댓글로 여기까지 보신 분들 유진로봇 파이팅! 뚝딱하고 남겨주시면은 <laughs> 앞으로 많은 어, 정보들 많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